갑자기 음악이 끌 필요는 없어. 이게 뭐가 문제야? 음악 보는 게?
야, 유튜브에서는 이거 저작권. 씨발, 그 음악 들어도 저작권이라고 뭐라 하면 어떡할 거야?
자, 14초가 지났지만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잘려도 돼?
내가 들어가야겠다.
가로로 가야 돼. 가로로 가로.
아니 근데 이게 끝나면은 뭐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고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들어가지. 나온다. 나오는구나.
근데 왜 하필 야, 달콤하게 그래. 달콤하게 그래? 어.
안녕하세요.
나다.
반갑습니다.
13명.
어, 배고프네.
여기서 4명이야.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냥 무작정 이 라이브 기능이 있다는 걸 알고 무작정 켜봤어요.
네.
지금 저는 섬에 나와 있습니다. 무인도에 나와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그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2년 전에 한 그 제임스 오 형님을 기억하시나요? 제임스 오. 왜 턱시도 입으시고 저한테 소라 파스타 해주시고,
어디 무인도?
네. 조명을 켰죠, 앞에.
21명. 들어오기 시작하는구만.
그분이 예, 연락이 오셔가지고 머리도 식힐 겸 지금 이 무인도에 왔어요. 예, 맞아요. 그 이승윤 호강하는 날이라는 그 제목으로 유튜브에
영상 자주 주세요.
그 올라갔잖아요. 350만 조회수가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찾아서 지금 무인도에 왔어요.
27명. 27명.
그래서 자연인, 그렇죠. 와인 먹고 맞습니다. 그분. 근데 그분은 지금 안에 주무시러 들어가셨고요. 저는 이렇게, 이걸 라방이라고 하나? 아, 그건 인스타인데. 이거 뭐라고 하지?
그것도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예, 어쨌든 무조건 켜봤어요. 네. 잠도 안 오고 그래서.
25.
네, 보셨죠? 네, 오랜만에 2년 만에 제가 여길 다시 왔습니다. 네. <laughs> 다들 뭐 하세요? 안 주무시고? 토요일인데.
이게 새로운 분들이 있네.
네. 지금 뭐 하시나요? 다들? 아, 시험 기간인데 공부하시는데 이걸 켰다면은 집중을 제대로 안 했다는 거잖아요. 공부에 집중을 제대로 안 하고. 예. 아, 컨셉 괜찮죠?
자,
네.
아, 컨셉
그리고 유튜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제 유튜브는 <laughs> 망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망했어요.
홈트 영상 끝났냐고 물어보.
네, 홈트 영상을 마무리까지 다 찍었는데 우리 편집하는 PD들이 안 올려가지고 왜 안 올리는지 모르겠어요. 이 유튜브는 원래 꾸준한 게 중요하잖아요. 꾸준히 올려야 되고 이게 요일을 정해서 그 요일을 정해서 꾸준하게 올려야
누가 망했대요.
망하지 않았어요.
되는데 단 한 명의 PD도 꾸준히 제 시간에 올리는 PD가 없어요.
누가 망했대.
찍어놓은 건 많은데 편집들을 안 하고 그래서 지금 망했습니다. 네, 망한 원인은 PD들에게 있다. 자연인 PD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제 앞에 있거든요. 예, 이 PD들이 일을 안 해요. 그래가지고 망했습니다.
집안도 아닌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냥 약사에서 그래서 결혼하면 개인적으로 친구도 괜찮아서
정말.
아, 혹시나 해가지고.
네, 진짜 감사해요. 지금 보시는 분이 19분밖에 안 계신다 할지라도 지금 제 앞에 있는 3명이 켰으니까 실질적인 거는 지금 한 16명, 17명 분이신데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네, 안녕하세요.
소중해.
어서 오세요. 한 분 한 분 너무나 소중하다는 거.
소중해.
예.
I feel you. 예리.
예, 그렇죠.
예리 배하려는데.
예, 예리 파더스. 예. 아, 끝날 때까지 있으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시험 공부하셔야죠. 내일 시험 망쳤네. 월요일날 시험 망쳤네. 네, 자연인 파이팅.
아, 시원하다.
아, 윤택 형님 건 안 보셔도 제 건 꼭 보시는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만약에
네, 윤택이 형 것도 많이 봐주세요.
끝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또 윤택이 형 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윤택이 형 편을 많이 좋아하시고 또 제 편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편을 좀 좋아하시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두 명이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서로 다르니까. 글이 왜 안 올라오지? 다 나가셨나? 네.
더 많아졌는데 인원수.
어쨌든 첫 번째 라이브 방송인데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제 유튜브 이제 활동 많이 할 거거든요. 지금까지는 좀 너무 너무 뜸했잖아요. 제대로 영상도 안 올라가고.
안 돼, 안 돼.
예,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하는데 PD들이 열심히 안 해요.
왜?
예, 알통 떡강정 드셨군요.
이미 CF를 못하고 있는 라이브 많이 해달래 앞으로.
알톤 똥강정 맛있죠. 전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네요. 예, 동네 없어서.
라이브 많이.
네, 파이팅. 다음 라이브 할 때는 좀 더 갖춰진 모습으로 좀 거치대도 좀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저녁 시간에 해달라고. 9시 그래서.
이걸 영어로
네, 영어로 예 남겨주셨는데 아 정글 예 그렇죠. 예, thank you, thank you.
아,
어?
네, 파이팅.
어디요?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반갑고
아 몰라. 오디오 준영 이준영.
자주 해달래요. 겨우 좁으면 자주 많이 해주세요.
네, 지금 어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되게 선선한데 네, 앞으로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로베님, 네, 다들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아 그리고 앞으로 유튜브도 자주 업데이트 할 테니까 자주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각자
애들이 일을 안 하니까.
오늘 컨셉은 여기 컨셉이 있으시네.
애들이 좀 일 좀 예,
계획이 다 있으셨어.
일관성 있으시네.
일 좀 열심히 시켜가지고 자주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일관성 있으셨네.
네.
피디님들도 화이팅.
하여튼 뭐 아 오지고 또 가고 싶은데 지금 약간 시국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지고는 올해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렇구만.
아 헬스 유튜버랑 합방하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는 여러 가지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썩은 카레 짱돌치기. 네. 아무튼 뭐 다음에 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난다면 석환아 안녕. 아는 사람도 들어오네요. 그 만약에 뭐 이제 구독자가 정말 뭐 많이 생긴다면 뭐 이벤트로 저와 함께 자연 체험을 함께 해보는 생선 대가리 카레
저기
점점 많아졌어.
같이 먹고, 예?
이거 원래 이거는 한 시간 정도 하면 계속 올라가요.
생선 대가리 카레 같이 먹고 뭐 짱돌찌개도 같이 해 먹어보고 이런 자연인 체험 한번 기획해 보겠습니다.
30명 왔어. 되게 잘 살려주세요. 별거 아니어도 그냥 어차피 인스타
네, 경원님 생선 대가리 카레 같이 한번 먹어보죠.
여기 계신 분들은
라이브랑 뭐가 다른 게 없으니까.
같이 자연에 들어가서 다 먹기 전까지는 못
스타하고 상관없는 분들이 들어오시는.
인스타 라이브하고 상관없이
나가는 걸로. 그런 거 어떻습니까?
30명 벌써 올라가잖아.
먹기 전까지는 못 나가는 거지. 다 먹어야 돼. 고라니 생간도 한 번씩 맛보고, 고라니 내가 이렇게 해줄 테니까 예, 맛보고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오, 러시아 필기.
러시아 Russian fan.
아, 자연인이다에 저도 출연해도 돼요?
Hi from your Russian fan.
라고 하셨는데 자연인이시면은 가능합니다. 예, 뭐 도시에 살고 계시다면 안 되겠죠, 당연히.
러시아 팬, 볼리비아 no.
어디 러시아 분이 오셨어?
어,
No, when daddy
아, 18살이시고 아, 러시아 팬이 있었어요?
러시아 fans. 예, 있어요. 러시아 fans.
아, очень приятно. 네.
오,
아, 뭐지? Can you say 살마맛 쇼페 소피? 네. 네, 예림이 의리는 정말 최고죠. 아, 예. 잠깐만, 이게 빨리 없어져 가지고. 네, 아니 건너뛴 거 아니에요.
네.
이게 글이 난 왜 안 보이지?
약간 올라가는
네, 한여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한번 켜봤어요. 시험 삼아서 라이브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했거든요. 시험 삼아서 한번 켜봤는데 이게 되는군요. 네, 앞으로 좋은 좋은 컨텐츠로 좀 많이 기획해서 좀 많이 한번 해볼게요. 요즘 운동 솔직히 뭐 예전만큼은 못하고 있어요. 네, 닥치고 스쿼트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아하세요?
닥치고 스쿼트 아시죠? 닥치고 스쿼트. 저 음반 낸 거 아시죠? 네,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태기 형님이 좀 더 좋으시군요. 예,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아, 경원님 감사합니다. 네.
신영.
네, 항상 힘낼게요.
저는 왜 인사 안 해주시나요?
감사해요. 어?
신영님, 신영 김.
계속 눌러.
아, 근데 이게 내가 이걸 이렇게 봐서 그렇구나. 내가 다 이걸 못 보는 거구나.
글귀에,
세로를 보면은 다
아, 세로로 해야 이게 다 보이나?
예, 글귀가 더 잘 보여요.
아, 죄송합니다.
경호님은
아, 이렇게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예.
처음 시작했을 때가
<laughs> 라이브 언제 킬 거냐고요? 아, 라이브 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라이브 방송 자주 해야 되겠네요.
운동 유튜버 콜라보 예정이 있으시냐고.
음. 응?
운동 유튜버 콜라보.
아, 운동 유튜버와 콜라보 예정이 아직은 없는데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빠가 좋아하시는군요. 네. 이게 제가 이렇게 가로로 들고 하니까 이게 글들이 다 안 보이나 봐요.
맞아요.
어쨌든 너무 감사해요. 슈퍼챗이 뭐야? 석하나, 나 그거 몰라 그런 거. 아, 어릴 때 헬스보이 보면서 자라셨군요. 아, 3대 측정 하려면은 제가 옛날만큼 몸을 좀 끌어올려야 되는데 3대 측정도 한번 해볼게요.
아직 뭐 이렇게 후원 받을 정도의 그런 크기는 아닌 것 같고. 예. 네, 예니 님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어떤 유튜버와 같이 함께 뭐 방송을 했으면 좋겠냐고 한번 여쭤보세요. 예, 이분들한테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계속 질문을 거는 거죠.
만약에
피해 그럼 단문이 계속 오는 거예요.
다른 운동 유튜버들과 합방을 한다면 어떤 분이 좋을까요? 궁금하네요.
이 질문 계속.
네. 아, 김계란님, 말 중에 왕님, 아,
아, 말왕.
나랑 요즘
말왕님,
요즘 엄청 되지.
피지컬 갤러리 김계란님이면은 이 유튜브계로 따지면은 대기업 아닌가요?
김종국, 김종국, 김종국,
대기업? 예, 저같이 어떤 그 중소기업도 안 되는, 예, 그런 저랑 합방을 해줄지 모르겠습니다.
형이 어땠어요?
김동현 님도 나오고
아, 동현이는 그래도 친분이 있으니까 동현이랑은 할 수 있겠네요.
글이 계속 올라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자연인이 더 대기업이지. 감사합니다. <laughs> 세상만사 운칠기삼. 아, 제가 봤을 땐 형님이십니다, 저보다. 지금 딱 그 이름을 보니까 세상만사 운칠기삼이라는 그런 아이디는 아, 저보다 형님이실 것 같아요. 몇 시에 자냐고요? 글쎄 대중 없는 것 같아요. 아, 마랑 헬멧 콜먼님들. 알겠습니다. 와, 카자흐스탄에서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우와.
글로벌이야.
글로벌이네.
Hello from Kazakhstan.
Hello.
오늘 밥 뭐 먹었냐고요?
It's me.
라면 먹었어요. 라면. 라면 좋아해서.
어네.
Nice to meet you. 네, thank you.
Today 라면.
제 팬카페가 있어요? 이승윤님 팬카페가 저도 모르는 제 팬카페가 있나요?
환원장부. 환원장부.
제 팬카페가 진짜 있나요? 전 모르는데.
환원장부 아니야?
예리한 방에 꼭 나와 달라고 또.
아, 예리한 방이요? 예리한 방에 예, 나갈 계획은 있어요. 예. 시간만 맞으면은 예리한 방에도 나가야죠. 네이버에 제 카페가 있어요?
오케이.
야, 네이버에 내 카페가 있대.
찾아보자.
저도 모르는 제 카페가 있나 봐요.
팬카페가 있었어?
아, 팬미팅 하시면은 오실 건가요, 대파님?
오, 이거 재밌겠다.
네. 아, 팬들끼리 만든 카페가 있어요, 정말?
오.
진짜? 근데 왜 저는 모르죠? How are you? I'm fine. And you? 네. 팬미팅 하면 오시면 네, 제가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늘었어?
뭐 몇 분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늘고 있어. 삼수 몇 명이야?
소고기.
그 예리한방에는 원래 지난주인가 나가기로 했었는데 그때 뭐가 안 맞아가지고 다음에 나가기로 했어요.
마음으로 넘어가야 돼.
네, 정직한님.
있다고 하네요.
내 카페가 있다고?
예. 근데 그 명칭을 여기 정확히
근데 제 카페 이름이 뭐예요? 제 팬카페 이름이 뭔가요? 궁금하네요. 저도 모르는 제 팬카페.
한시.
예전에 개그 콘서트 할 때는
와, 비싸네.
제 팬카페가 있었거든요. 아, 생선 대가리 카레랑 영지버섯 라면 고라니 생간 풀세트 요리 준비하겠습니다. 아, 세 가지를 한 번에. 아, 좋네요. <laughs> 세 가지 한 번에 저 해주시기 전에 본인 먼저 먹고 저를 주세요. 아, 아무튼 다들 너무나 반가웠고요. 이거 끄면은 나는 자연인일까 하면서 이상한 자연인을 연출할 때 형님 생선 대가리 표정. 괜찮은데요? 네, 이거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카페 이름이 이승윤 팬카페예요? 이승윤 팬카페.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저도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반가웠고요. 아, Hi from Russia. I'm Korean. Thank you. Thank you. 네. 아유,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우리 설 이모님 언제 제가 찾아뵙고 인사드릴게요. 너무 감사한 분입니다. 저한테. Also hi from 벨라루스? 오, 벨라루스. 오, thank you. Nice to meet you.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모님. 아, 글로벌하네요, 정말. 네, 오늘 라이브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네, 닥치고 스커트 많이 들어주세요. 네, 월드스타죠. 지금 이 시간에 30분이 보고 계시니까 엄청난 인기죠. <laughs> 네, 풀업이요? 풀업? 글쎄요. 예전에는 뭐 한창 할 때는 한 20개 정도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아무튼 다음에 제가 또 할게요. 최우형님, 혹시 제가 아는 최우형님인가요? 제가 이게 손으로 들고 하다 보니까 팔이 아파요. 팔이 아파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들고 하니까 이게 팔이 이게 저리네. 이게 힘드네.
네, 어쨌든 최우영님 반갑습니다. What is your favorite Netflix show? 아, do you know Kingdom? I like Kingdom. 아, 우리 손흥민님, 멋진 승희님 헬스보이부터 팬. 아, 오래된 팬이시군요. 다들 반가웠고요. 야, 이게 나갈 타이밍을 잘 못 잡겠네. 예. <laughs> 뭐 밤샐 수는 없으니까 팔이 아픈 관계로 이만 라이브 방송을 여기서 끝낼게요. 네. 어? 이거 되게 글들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네, 개그 콘서트에 데니스 강 온 거 기억하죠? 여러분들 모두 좋은 밤 보내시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글 달아주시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외국분이 영어로 반가워요.
예.
하하하.
아, 그 유튜브도 앞으로 좀 더 신경 써서 지금 되게 자주 못 올리고 망했는데 앞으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근데 어떻게 끄는 거지? 이거 어떻게 뭐 눌러야 되는 거지? X 누르면 되나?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순수한 영.
네. 예, 안녕히 주무세요.
절대 안 망했대요, 유튜브.
I love you. 네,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우리 서울 이모님 감사합니다.
절대 안 망했습니다.
정직한님 감사해요.
귀요미 승윤 씨 안녕.
네, 안녕. 스트리밍을 중지하시겠습니까?
Love you too.